2024년 11월 26일 오늘의 운세. 쥐띠 지치고 힘들어도 조금만 더 힘을 발휘하세요. 지금은 계속 앞으로 나가야 할 때입니다. 소띠 복지부동 가만히 엎드려 있는 것이 좋은 날입니다. 다른 사람들과의 내기나 경쟁도 피하세요. 범띠 남쪽에서 귀인이 찾아오는 날입니다. 가족들과 저녁을 함께하는 것도 좋습니다. 토끼띠 작은 일에 빠져 큰 일을 그르칠 수 있어요. 자신 없는 일은 시작도 하지 마세요. 용띠 당신이 뿌린 대로 거두는 날입니다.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이 날 거예요. 뱀띠 당신의 직관과 예감이 맞아떨어지는 날입니다. 어려운 사람이 있다면 모른 척하지 마세요. 말띠 호랑이에게 날개가 달린 격입니다. 당신의 재능을 마음껏 뽐낼 수 있을 거예요. 양띠 한쪽에 치우치지 말고 중용을 지키세요. 편식, 편애 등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원숭이띠 꾸준한 노력이 필요한 때입니다. 첫 술에 배부를 수 없으니 너무 서두르지 마세요. 닭띠 다른 사람들 앞에서 튀는 행동은 삼가세요. 자신감과 겸손을 겸비해야 할 때입니다. 개띠 무조건 아끼는 것만이 능사가 아닙니다. 얻고 싶은 것이 있다면 그만한 투자를 하세요. 돼지띠 행운이 코앞에 있으니 주변을 잘 살피세요. 먼저 보는 자가 얻을 것입니다.